어, 마흔아홉 살 먹은 정사생 여러분, 아우, 올해는 내 애정이 어떤가? 애정은 나쁘진 않죠? 어, 결혼하신 분들 집사람하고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지금 나쁜 관계가 되어 있다면 아마도 아, 다른 거로 인해서 서로가 좀 큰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 마흔아홉 살 남자분이 이거는 조심해서 넘어가야 돼요. 말을 많이 아끼세요. 말을 많이 아끼시면은 그래도 괜찮아. 근데 이분은 그거는 있어. 한번 결혼하면은 그냥 오로지 붙잡고 가는 거. 진짜 남들이 보면은 저렇게 싸우고 지지고 볶고도 저건 연, 천생연분이니까 저러고 살지? 이런 소리는 있을 거예요. 이별수가 만약에 나한테 근데 마흔아홉 살에 이별수가 있, 있었, 있다. 이분은 뭐 때문에 있는 거냐 하면은 고집 때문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 맺고 끊지를 못해서 이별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본인이 성격을 좀 고쳐가야 하는 어, 그런 사주예요. 또 하나는 뭐냐? 아, 에너지는 좋아. 에너지는 좋은데 이 좋은 에너지를 어디다 써야 되느냐? 물론 일하는 직장에서도 에너지를 써야 되지만 집에 와서 어, 식구들한테, 내 가족한테 에너지를 써야 돼요. 집사람한테도 에너지 써야 되지만 애들한테도 에너지를 써야 된다는 건 뭐예요? 말을 많이 들어주라는 얘기예요. 사십구 세, 이제 오십 세 돼가는데 지금은 한참 중고등 애들, 학생들이 있단 말이에요. 물론 공부를 학원에서 하고 와도 집에 와서 가족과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를 얘기를 많이 애들하고 해주세요. 그게 애들한테는 많이 의지가 되고 그게 많은 도움이 돼요. 그래서 우리 정사생분은 아, 에너지는 다른 데 쓰지 말고 좋은 에너지를 집에 와서 쓰면은 더없이 좋을 것이다. 그리고 집사람하고도 아주 사이는 나쁘진 않아요. 이분은 괜찮아요. 또 하나는 인간관계는, 인간관계는 괜찮지. 뭐 어쨌든 상대편하고 얘기를 또 이분들 중에서 어, 혹시라도 어, 한 오월 달에 만약에 내 생일이 오월 달이다. 그 뱀띠가 이제 오월 달에 태어났어. 엄청 바쁘거든요. 굉장히 바빠요. 여기 동해 갔다 서해 갔다 막 이렇게 바빠. 자기 직장에 다니는 사람도 직장 끝나고 오면은 돌아다니질 못하니까 전화로 그냥 이 사람 저 사람하고 얘기하느냐고 바빠요. 사교성이 이 사람은 좋은 사람이에요. 정사상은 사교성은 좋아요. 대화를 많이 하고 말을 많이 하는데, 하는 대신에 아껴야 될 거는 내가 무언가에 조금 이렇게 아우 저 사람은 왜 저게 이렇게 콧바트리고 있어 이럴 때가 있어요. 한 가지에 고심을 하고 막 이럴 때 그거는 남한테 얘기하지 마세요. 이 사람 저 사람하고 대화하는 건 좋대, 고심을 하는 거는 거기다가 대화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우리네 같이 상담할 수 있는 사람한테 물어보면 답이 나오는데, 동료들이나 뭐 식구들이나 누구한테 얘기를 하면은 답은 안 나와요. 오히려 어, 나한테 마이너스가 된다. 그러고 말씀을 하시고, 또 하나는 뭐냐, 팔자를 따지다 보면은 어, 이 사람은 불에 화야. 불이 많아. 내 불이 많아. 불이 많은 불이 아니야. 작은 불이야. 작은 불이라도 불은 불이거든요. 숨기지 말고 가슴에 담지 말고 그때그때 그냥 다 뱉어라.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했을 때 나도 그 말을 뱉어야 돼. 안 그러면 직장에서고 무엇이고 어디서 있든지 간에 나중에 그게 터지면 크게 터져. 절대 안 돼요. 그냥 다 한꺼번에 다 뱉어내셔야 되고, 또 하나는 뭐가 있느냐 하면은 어, 금년에 제일 안 좋았던 게 뭐냐, 이 나이 때문은 이제 이동수가 있어요. 애들 학교 따라서 이동을 왔다거나 애들 학교 때문에 어디로 더 간다거나 그러면 이제 집 매매 같은 게 이제 걱정되는 분들이 있을 거야. 마흔아홉 살인데 집이 안 팔린다. 왜 이렇게 안 팔리지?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분들은 지금, 지금은 안 팔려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갖고 계시다가 이제 내년에라도 꼭 팔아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지금 흐름에 따라서 팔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받고자 하는 가격은 절대 받을 수가 없고 흐름에 따라서 받는 거예요. 흐름에 따라서 받을 때 조금 낮춰서, 생각보다 낮춰서 빨리 여기서 빨리 팔고 다른 데 가서 빨리 싸게 사는 게 오히려 똑같은 거예요. 여기서 난 많이 팔고 자, 다른 데 가서 싸게 사야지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흐름에 따라가면 여기도 싸지면 저쪽도 싼 거예요. 그냥 여기서 나도 얼른 싸게 팔고 내가 가고자 하는 데 가서 정말 찾아가지고 싼 거를 사면은 오히려 똑같이 되는 거야. 또또가 되는 거야. 손해는 안 나는 거예요. 손해가 안 나면은 나중에 세월이 흐르다 보면은 돈도 오를 수가 있는, 가격도 오를 수가 있는 거고 괜찮아요. 재물을, 재무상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거는 누구냐면은 부동산 하시는 분들도 어떻게 보면 재무 상담 해주는 거나 똑같아요. 우리 집 얼마 받고 팔을까, 우리 건물 얼마 나올까 이렇게 가서 물어본단 말이에요. 재무 상담하시는 분들, 부동산을 하시는 분들은 어 본인이 갖고 있으려고 들으면 안 돼요. 그거를 팔아달라고 내놨을 때는 동서남북에다 나팔을 불어놔야 돼요. 그래야 빨리 나가는데 어느 분들은 자기 그 컴퓨터에만 딱 담아놓고 그래야 본인한테는 이득이 많겠지. 그러나 팔려고 하는 사람한테는 절대 그거는 안 돼요. 많이 도와줘야 되는 분들이, 이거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많이 도와줘야 돼요. 지금 집을 팔려고 내놨는데 안 팔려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집은 와서 보고 가. 근데 안 팔려. 그거는 어, 그 상담하시는 분이 팔려고 내놓은 사람하고 의논해가지고 얼마까지 딱 답을 정해가지고서 그거를 해서 다 팔아주셔야 돼요. 그러면 괜찮아. 내년에는 팔려요. 마흔아홉 살 드신 분 내놓은 거 있거나 팔려고 내놓은 거는 어, 내년에 가면 팔려요. 걱정하지 마세요. 내년 정월 유월 삼, 사월에 가면은 빠르면 팔릴 수도 있어요.